안녕하세요. 별다육 공방입니다. 오래간만에 오늘 몇 가지 올리려고 하는데요. 요 아이는 샤이가이입니다. 샤이가이 6,000원이고요. 아이들이 이렇게 두 개씩 두 개씩 달렸어요. 요 아이 찜해서 한번 갖다 키워보세요. 끝장이 아주 빨갛게 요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. 샤이가이 요 아이 한번 데려다 키워보세요. 두 번째 아이는 원종 모건부티. 요 아이 지금 꽃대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이 아이도 참 꽃이 피면 되게 예뻐요. 요 아이는 5,000원입니다. 참 저렴하게 나왔거든요. 요 아이 데려다가 한번 키워보세요. 세 번째 아이는 엘리자베스. 엘리자베스는 이렇게 아이가 머리가 3개입니다. 요 아이도 분이 하얗게 차면서 되게 예뻐요. 요 아이 한번 데려다 키워보세요. 엘리자베스는 가격이 참 착하게 나왔어요. 5,000원입니다. 엘리자베스. 요 아이도 한번 데려다가 키워보세요. 네 번째 아이는 엘샤입니다. 요 아이도 지금은 겨울이라 추워서 파래요. 파란데 이제 가을쯤, 이제 여름 돌아오면서 가을 들어서면서 봄서부터 빨개지는 아이예요. 엘리자베스는 머리가 5개 있는 아이고요. 이렇게 지금 이게 8cm 분이거든요. 8cm 분이 꽉 찰 정도로 커요. 언니들이 데려다가 큰 분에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. 요 아이 한번 데려다가 키워보세요. 요 아이는 엘사인데요. 엘사 6,000원입니다. 참 저렴하게 나왔죠. 요 아이 데려다 한번 키워보세요. 요 다섯 번째 아이도 프리조. 요 아이 3,000원이에요. 머리는 하나이고 두 개인 아이도 있어요. 주문 주시는 분에 한해서 빨리 주문 주시면 머리 두 개짜리로 보내드릴게요. 근데 두 개짜리가 지금 몇 개 없어요. 둘, 넷, 여섯 개. 여섯 개 정도밖에 없네요. 요 아이 프리조. 요 아이도 참 예뻐요. 이 끝장이 나중에는 빨개질 거입니다. 요 아이 3,000원입니다. 엘리자베스, 아니 <laughs> 프리조, 죄송합니다. 오타가 났네요.
프리조 요 아이도 데려다가 한번 키워보세요. 일곱 번째 아이 걸리버. 걸리버 이 아이도 요렇게 지금은 요렇게 파랗지만 나중에 시간이 흐르면 요렇게 빨개지는 아이예요. 머리 두수는 4개이고요. 4개에서 3개, 보통 4개, 4개예요. 4개, 4개 정도가 더 많은 것 같아요. 요렇게 빨간 아이가 빨갛게 되는 아이예요. 지금 꽃대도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. 요 아이 데려다가 한번 키워보세요. 걸리버는 10,000원입니다. 걸리버 요 아이도 되게 지금은 요렇게 보시면 빨개지고 있어요. 이렇게 빨개진 아이도 있는데 빨개지고 있는 아이예요. 요 아이도 걸리버 한번 데려다가 키워보세요. 예뻐요. 요 아이는 먼로군생인데요. 엄청 저렴하게 나왔어요. 6,000원. 머리두수는 요렇게 2개, 거의 다 2개예요. 빡 차갖고 꺼낼 수가 없어요. 요렇게 2개인 아이예요. 먼로군생은 나중에 되면은 핑크핑크하게 완전 물이 드는 아이예요. 지금 햇빛이 너무 쪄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2개인 아이가 다 2개예요. 빨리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 아이는 메비나 금. 메비나 금이 요렇게 빨개지면서 굉장히 이뻐요. 컬러가 얘는 진짜 환상적으로 죽이는 아이예요. 요 아이는 메비나 금, 요 아이는 12,000원입니다. 메비나 금. 요 아이 한번 데려다가 키워보세요. 메비나 금. 굉장히 이쁜 아이예요. 이 아이. 이 아이는 아르케인입니다. 지금 요렇게 새끼가 뽀록뽀록하게 나와 있어요. 이 아르케인 요 아이도 끝장이 굉장히 이렇게 빨개지는 아이예요. 되게 예쁘죠? 아르케인 요 아이는 머리두수가 3두짜리도 있지만 2두짜리가 더 많은 것 같아요. 주문 빨리 주시면 3두짜리로 보내드릴게요. 아르케인 요 아이는 5,000원입니다. 굉장히 저렴하게 들어왔어요. 요 아이 아르케인 요 아이 한번 데려다 키워보세요. 지금 햇빛이 들어와서 그러는데요. 블랙 타이거 요 아이도 이렇게 5,000원입니다. 블랙 타이거 요 아이 보세요. 요렇게 이렇게 좀 새카맣죠. 깜깜하면서 나중에는 더 새카매질 거예요. 아마.
이렇게 이쁜 2두짜리 아이들이 한 5개 정도 있어요. 2두짜리. 그리고 거의 1두예요. 요 아이도 한번 데려다가 키워보세요. 요 아이 블랙 타이거, 요 아이 5,000원입니다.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아이들이에요. 요 아이들 지금. 이 아이는 물방울, 눈방울. <laughs> 눈방울. 요 아이도 나중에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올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보니까 핑크핑크 분이 지금 너무 작아서 빨리 언니들이 데려다가 큰 분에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요 아이 눈방울, 요 아이 7,000원입니다. 요 아이 데려다가 한번 키워보세요. 다음 아이는 토스카넬리. 우리 많이 팔았죠, 토스카넬리. 근데 이 아이는 사이즈가 좀 작아요. 엄청 작아요. <laughs> 굉장히 작아요. 근데 요 아이 5,000원입니다. 어쩔 수가 없어요. 지금 농장에서 막 키우고 있는데도 이게 다육 농장들이 많다 보니까 빨리빨리 키워내질 못하는 것 같아요. 요 아이는 좀 작아요. 토스카넬리. 요 아이 굉장히 이쁜 거 아시죠? 요 아이가 크면서 이 끝장에 이 손톱이 굉장히 카리스마 있는 아이예요. 이렇게 보세요. 굉장히 예쁘죠? 요 아이 토스카넬리 진짜 예뻐요. 이 아이. 저는 2개 정도 키우고 있는 것 같아요. 토스카넬리. 요 아이 끝장이 너무 이쁜 아이니까 한번 데려다가 우리 언니들이 키워보세요. 요거 토스카넬리 5,000원입니다. 요 아이는 2,000원이에요. 불케시아금. 요 아이 한 5개나 뭐 어떤 언니들은 10개 정도도 하는 언니들도 있어요. 요거 합식하면 정말 이쁜 아이예요. 얘 나중에는 막 늘어질 거예요. 이렇게 불케시나. 지금 햇빛이 너무 농장에 햇빛이 너무 반사됐는데 요 아이가 이렇게 보라보라하게 보라색으로 물이 들 거예요. 이렇게 밥도 많아요. 2,000원짜리 치고는 밥이 굉장히 많아요. 이렇게 불켓이나 요 아이 이렇게 들어볼게요. 이렇게 보라보라하게 물이 참 예쁘게 들어요. 곱게 분단장한 것처럼 이렇게 나중에 축축 좀 농분에다 심으시면 이게 좀 처지면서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. 예, 불케시아 금 2,000원에 나왔거든요. 요거 한 5, 6개씩 갖다가 합식하면 정말 예쁠 거예요. 요 아이 한번 데려다 키워보세요.
요 아이는 팅커벨 금 10,000원이에요. 이 팅커벨 금은 요렇게 이쁜 아이예요. 여기 밑에서 새끼도 이렇게 보시면 뽀록뽀록하게 나오고 있죠. 요 아이 데려다가 한번 키워보세요. 요 아이 정말 예뻐요. 야, 팅커벨 금, 요 아이는 10,000원입니다. 팅커벨 금 한번 데려다 키워보세요. 다음 아이는 솔루치아. 요 아이도 10,000원입니다. 솔루치아. 요 아이는 굉장히 이렇게, 여러분들 아메스트로 아시죠? 그 아이처럼 이렇게 잎장이 빨개지는 아이예요. 근데 지금 작은 분에 심었는데 언니들이 데려다가 큰 분에 심어서 크게 한번 키워보세요. 요 아이 10,000원입니다. 굉장히 이쁜 아이거든요. 요 아이 데려다가 한번 키워보세요. 아메스트로처럼 굉장히 빨개지면서 예뻐지는 아이예요.